도지코인 홀더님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투자 파트너 유빈입니다. 도지코인이 금이 4% 가까이 상승분을 나타내주고 있는데요. 우리가 최종적으로 바라보고 있는 이 도지코인의 연말 목표가 800원을 지켜보고 있는데 좀만 있으면 이 500원을 향해 강하게 쏠 수 있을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그만큼 오늘 내용이 정말 중요하다라는 거 확인할 수가 있고, 여러분들이 이번 기회에 꽉 잡아서 와 함께 세력들의 타점을 받고 또 매도하는 이런 전략들을 함께 끌고 나가셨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이런 전략 놓치면 너무 아쉽잖아요. 저 또한 그렇습니다. 제가 이런 전략들을 여러분들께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고, 현재 도지코인 같은 경우 이런 상승 추세를 만들면서 흐름을 나타내주고 있는데, 제일 중요한 변곡 구간이 423원인 것을 함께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구간만 돌파하고 안착하게 되면 제가 최종적으로 바라보고 있는 상단 저항선 600원 부근까지 강하게 쏠 것으로 판단이 되고, 최근에 테슬라의 주가도 폭등 랠리가 나왔죠. 이 뒤를 따라갈 게 바로 어디다? 바로 이 도지코인이 강세를 나타내줄 수 있다는 겁니다. 왜냐? 현재 테슬라의 CEO인 일론 머스크도 이 도지코인을 적극적으로 밀고 있고, 도지코인이 이렇게 중요 가격대에서 강한 매수세 들어오면서 라인 지켜주고 지속적인 상승 가능성을 나타내주고 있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이 도지코인 놓쳐서는 안 된다라고 볼 수가 있죠. 근데 도지코인이 과거와 다르게 움직임 자체가 좀 늦게 갈 수 있습니다. 왜 늦게 가냐? 이미 사람들이 너무 많이 알아버렸고, 이 부분 안에서 현재 이 물량 자체가 어느 정도 나와줘야 되는데 개인들의 이 차익 매물이 나오지 않고 있기 때문에 세력들이 서서히 자금야금 천천히 올린다라고 볼 수가 있죠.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러분들 여기서 절대 흔들릴 게 아니라 제가 이 매도 타점을 안내 도와드리고 있으니 여러분들은 이 매도 타점만 받으시면 되는데요. 그러면 우리가 이 매도 타점 받는 동안 다른 코인들로 함께 매매를 진행하셔야 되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런 전략들을 여러분들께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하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 확인할 수가 있는데, 제 개인 번호로 도지 아니면 행운의 숫자 7이라고 연락을 주시면 제가 이 도지코인의 타점은 물론 우리가 과연 어디까지 끌고 나가면 좋을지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이 부분 꼭 참고해 주시길 바라고, 현재 도지코인뿐만 아니라 어제 저에게 연락 주셨던 분들은 눌림 타점 이렇게 브리핑 받아갖고, 또 오늘 이 솜니아 코인도 눌림 타점 안내 도와드리면서 함께 매도 타점을 잡으려고 합니다. 이렇게 세력들이 지속적인 순환매를 나타내는 코인들 함께 공략을 하셔야 되는데, 제가 이런 전략들을 여러분들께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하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로 도지 아니면 행운의 숫자 7이라고 연락을 주셔서 타점들 꼭 받아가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이 한 가지 알고 가셔야 되는 게 있는데요. 지금도 전혀 늦지 않았습니다. 저에게 연락 주신 분들 제가 이 퍼지 펭귄 여러분들에게 브리핑 안내 도와드렸고 많은 분들이 이 전략 브리핑 받아가셨어요. 제가 당시에 이 19-B라는 증권 번호를 보고 퍼지 펭귄의 ETF 성공 확률이 더욱 커질 수 있겠다라고 판단을 했죠. 그래서 6월 30일에 퍼지 펭귄 전략 브리핑 안내 도와드리고 보시면 여기서부터 최고점까지 약 224%나 상승한 모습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 코인 시장이 이런 기회가 정말 많다라는 거예요. 저는 여러분들이 이 기회를 꽉 붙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최근에 전략 브리핑을 보면 이제 8월 23일 크로노스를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는데요. 제가 이 외신 사이트에서 트럼프 재단이 크립토닷컴과 디지털 자산을 계획하겠다라는 이런 정보를 앞선 덕분에 여러분들에게 또 이렇게 전략 브리핑 안내 도와드렸습니다. 당시 트위터 사이트를 보면 트럼프 미기업 크립토닷컴과 크로우 자금고를 구축하기 위해서 64억 2천만 달러의 규모를 설립할 예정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이로써 저에게 연락 주신 분들이 8월 23일 날 크로노스 브리핑 받아가셨고 당시 가격이 213원이었습니다. 여러분들 213원이었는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약 150%가 넘는 강한 상승률이 나와줬다라는 거예요. 현재 이 코인 시장이 차트를 잘 보는 것도 정말 중요하지만 이런 정보들을 꼭 알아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이 유튜브 안에서 여러분들에게 이런 전략 브리핑 안내 도와드리고 있는데요. 근데 많은 분들이 24시간 차트 보고 하기 굉장히 어려우시잖아요. 그래서 너무 크게 걱정하지 마시고 이 무료 브리핑 참여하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바라는 건 어디까지나 금전적인 요구 절대 없고 여러분들이 제 영상 보시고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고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제 개인 번호로 우리가 연말에 부자가 되자라는 의미에서 부자 아니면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코인 종목 저에게 말씀해 주시면 제가 이 문자 발송 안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이 전략 브리핑 꼭 받아가시길 바랄게요. 제가 이렇게 차트적으로도 분석 내용을 설명드리고 있지만 개인적으로 제가 만든 지표가 있습니다. 바로 세력들의 지갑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왼쪽 같은 경우 이 하이퍼 리쿼드라는 세력들의 지갑을 통해서 현재 어떤 포지션을 취했는지 여기서 우리가 알트코인 매수와 매도를 함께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보시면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께 알림 서비스를 도와드리고 있는데요. 현재 이 고래들이 이 코인 같은 경우 함께 매집을 했는지 아니면 차익 매물이 나왔는지 흐름을 보고 여러분들과 함께 이 전략을 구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지갑 분석 알림 서비스 꼭 참여해 주시길 바라고 현재 많은 분들이 함께하고 계신데 참여자 수가 130명 정도 됩니다. 총 인원 300명까지 받을 예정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안에서 함께 기회를 꽉 붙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 문자 서비스와 함께 텔레그램 소통방을 이용하고 있는데요. 8월 18일에도 이 텔레그램 소통방 안에서 굵직한 일정들이 많기 때문에 현금 비중을 우리가 어느 정도 챙겨놓자. 이 시장 자체가 길게 끌고 가는 장이 아니라 세력들이 갑작스럽게 하방으로 꽂을 수 있기 때문에 리스크를 관리하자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안에서도 우리가 기회를 잡을 수 있는 코인들 전해드리고 있는데요. 이 웨이브 코인 같은 경우도 말씀을 드리고 그 다음에 23% 가까이 상승한 걸 확인할 수가 있고, 또 최근에 굉장히 핫했던 8월 24일 퀀텀 코인 또한 브리핑 안내 도와드리면서 여기서부터 이렇게 37% 가까이 상승한 모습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무료 브리핑과 함께 정확한 타점을 공유받고 싶은 분들은 제 영상 보시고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제 개인 번호로 여러분들이 부자가 되자라는 의미에서 부자 아니면 궁금하신 코인 종목 저에게 문자 발송 보내주시면 제가 이 타점 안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이 타점 꼭 받아가시길 바랄게요. 어디까지나 100% 무료고 일절 가점 없으니까 꼭 참고해 주시고요. 아직 문자를 보내기 좀 고민이신 분들은 제가 여러분들 옆에서 이 파트너로서 차근차근 이 신뢰를 쌓아가면 되니까 구독과 좋아요 버튼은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합니다. 영상을 보고 이 설명란을 우리가 함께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이 더보기 버튼을 꼭 눌러주시면 이렇게 링크가 나오게 됩니다. 이 링크를 참고하시면 저에게 편하게 연락 주실 수 있으니까 이 내용도 함께 체크해 주세요. 우리가 보통 9월달과 10월달 같은 경우에는 이 하락장이 찾아오곤 하는데요. 비트코인의 하락으로 인해서 이 알트코인들이 조정이 나왔을 때 저희는 더 큰 기회를 잡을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꼭 놓쳐서는 안 되고, 보시면 이렇게 하락이 찾아오고 난 뒤에 더 강한 상승이 나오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저는 보통 이 10월달이 알트코인 불장이 시작될 거다라고 저는 판단하고 있고, 아까 보여드렸던 이 퍼지 펭귄과 크로노스뿐만 아니라 다양한 종목들 더 강한 움직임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기회에 저와 꽉 붙잡으셨으면 좋겠어요. 오늘도 이렇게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여러분들 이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이니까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합니다.